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네, 아, 네, 오늘 토요일 날, 네, 자, 주말인데요. 아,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네, 그 주식에 대한 얘기보다는 그 공지사항에 대해서 네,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제가 악플이 붙어가지고, 아, 댓글을, 아, 하루 정도 차단을 했었는데, 다시, 네, 댓글을, 네, 오픈을 시켰습니다. 아, 제가 그, 네, 그 앞으로는 그 악플을 다는 사람한테는 차단을 할 게 아니라, 네, 법적, 법적인 대응을, 네, 명예훼손으로 법적인 대응을 하려고 하거든요. 아, 제가 아는 지인 변호사한테 물어봤더니, 그거를 왜, 네, 삭제를 했냐고 하더라고요. 증거가 되게 그냥 내비두라고 하더라고요. 삭제를 하지 말고. 네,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네, 아, 일단 제가 제 명예가 훼손이 될까봐 삭제를 했는데, 그건 법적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아, 일단, 아, 지우지 말고 네, 내비두는 게 네, 좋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는 그런 악플을 다는 사람한테는 아, 그, 아, 법적으로 조치를 할 테니까 네, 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 좀 마음을 바꿨어요. 왜냐면은 제가 어차피 뭐 주식을 해가지고 뭐 수익을 그동안 많이 내왔고, 네, 뭐 일 년 낸 것도 아니고 이십 년 넘게 아, 주식으로 수익을 많이 냈기 때문에 아, 제가 오프라인 교육을 네, 그, 그만하려고 합니다. 이제 삼월 달이 마지막, 네, 삼월 달 마지막으로 하고 오프라인 교육은 네, 안 할 생각이에요. 네, 오프라인 교육도 여러분들 요청에 의해서 한 거고, 네, 또 여러분들이 아, 또 어, 악플로 인해 가지고 제가 뭐 그런 소리를 들어가 그 깜까지 하면서 아, 오프라인 교육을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그거 아니어도 저는 수익이 네, 얼마든지 낼 수가 있으니까 어, 원래 뭐 몇 달 전에 그만두려고 했었어요. 사실은 어차피 거기서 뭐 수익이 조금 발생하나 제가 뭐 어, 주식에서 좀 더 신경 써가지고 벌으나 그게 그거거든요. 뭐 교육 준비하고 뭐하고 신경 쓰는 것도 네, 상당히 시간이 많이 허비가 되고 여러 가지로 정신적으로 네, 그 소비가 많이 되기 때문에 주식에서 수익 내는데 방해가 돼요. 그래서 아, 그것보다는 네, 주식으로 수익을 그냥 아, 내놓은 게 낫겠다. 몇 달 전에 원래는 방향을 바꾸려고 했었는데 아, 뭐 교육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어, 제가 계속 네, 그 코로나도 있고 해서 이벤트로 여러분들한테 아, 교육을 했는데 교육도 여러분들한테 이제 후원을 네, 후원금 쪽으로 받고 또 네, 그 바로 교육 받기 전에 아, 그 아, 교육비의 몇 배를 또 네, 버신 분도 있고 어, 물론 뭐 운영 자금이 적어가지고 어, 못 버신 분도 있지만은 운영 자금이 큰 분들은 금방 내면 교육 받기도 전에 뭐 오백에서 천만 원씩 수익을 내신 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분명히 얘기했지만 교육비가 아니고 후원금 쪽으로 네, 아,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만약에 교육비를 여러분들한테 받는다 할 것 같으면 그 열 배는 네, 받아야, 그 열 배, 스무 배는 받아야 교육비라겠죠. 네, 저는 뭐, 어, 거기다가 전 재산을 털어놓고, 어, 수년간의, 네, 아, 연구와 그 몸, 마음고생, 몸고생 해가면서, 네, 아, 연구 개발을 한 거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한테는 네, 아주 소액이라고 생각합니다. 후원금조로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했었는데 뭐 안 좋은 소리를 들으니까 아유 뭐 정내미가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오프라인 교육은 안 하겠습니다. 아, 교육을 뭐 꼭 듣고 싶으신 사람이 있으면은 네, 삼월달 이번이 다음 주 네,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 요번에 네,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뭐 유튜브에서 제가 분명히 얘기했지만은 진짜 전문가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문가를 잘 선택해가지고 뭐 저한테 뭐 안 들어도 좋고 제 유튜브를 안 봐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이 전문가를 잘 선택해가지고 어, 주식 교육도 배우고 또 여러분들이 어, 유튜브 시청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종목 발굴에 더 열심히, 열심히 하고 저도 네, 주식을 열심히 해가면서 저를 잘 따라오시는 분을, 분들을 이끌면서 네, 주식에만 아, 열중을 할 생각이니까 아, 그렇게 아시고 네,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성의가 없고 네, 그, 아, 그런 분들은 아, 제가 네, 그, 어, 아, 그만큼의 성의를 안 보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성의를 보이는 만큼 저도 성의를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야 아, 질문도 많이 하고 또 어, 여러분들이 어, 그 대응을 잘 해야 저도 그만큼 또 네, 그 대응을 하게 돼, 돼 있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이 무관심하고 질문도 안 하고 뭐 어렵다고 해가지고 뭐, 어, 그 문의도 안 하고 하면은 저도 뭐 한두 분이 아니기 때문에 네, 관심을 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심을 받고 싶고 또 주식에 대해서 네, 조금이라도 더 배우고 알고 싶으면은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네, 문의를 해야 됩니다. 네, 제가 어제 그저께 저녁부터 댓글에 시-, 그 악플에 시달려 가지고 어, 잠도 못 자고 어, 그리고 제가 또 근데 유튜브 그, 아, 그, 뭐 댓글 뭐 이런 거 지우고 뭐 하는 이런 거 잘 몰라요, 할 줄. 그래가지고 서툴러 가지고 어, 여러 가지로 어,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아, 뭐 젊은 사람들보다는 그런 걸 잘 다룰 줄 모르잖아요. 유튜브도 뭐 간신히 배워가지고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아, 뭐 잠도 못 자고 좀 고생 좀 하고 하다가 그 다음 날도 거의 뭐 졸다시피 해가지고 어, 주식에서 대응도 좀 잘 못했습니다. 뭐 사람을 알아보는 거는 여러분들 몫이에요. 제가 뭐 아무리 뭐 여러분들한테 광-, 강조를 해도 여러분들이 안 좋게 보면 안 좋은 거고 뭐 좋게 보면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그건 여러분 각자의 몫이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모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고, 어, 주식 투자의 결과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아, 몫이라고 했잖아요. 투자는 본인 책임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투자는 본인 책임이에요. 본인이 결정하는 거고, 본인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은행이나 증권사에 펀드를 가입하더라도 본인이 결정하는 거지, 은행 직원, 직원이나 증권사 직원이 권유한다고 해가지고 어, 결정하는 건 아닙니다. 권유는 하지만 네, 결과는 여러분들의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준 종목이 아, 물론 뭐 잘 안 올라가는 종목은 있지만은 대박나는 종목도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했으면은 수익이 크게 많이 났고, 단기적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많이 줬고, 어? 계속 네, 큰 실패 없이 지금까지 이끌어 왔는데, 아, 이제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네, 아, 아, 어려움이 자꾸 생기니까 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해서 어, 앞으로는 스트레스 안 받는 그런 쪽으로 네, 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는 댓글을 달아도 뭐 그 댓글에 뭐 그, 음, 아, 그 하트 표시나 뭐 그런 건 뭐 안 할 테니까는 여러분들이 그냥 댓글로 문의할 거 있으면 문의를 하시고, 어, 그리고 또, 어, 뭐 카톡으로 하셔도 되고, 전화나 문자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네, 그런 식으로 교육 받은 대로만 하면 네, 주식은 그 방법밖에 없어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아, 뭐 아주 편안하잖아요. 네, 기다리면 수익 낼 수 있는 거고, 그 이상의 주식 투자의 방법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어, 급등주 해가지고 어, 수익을 금방금방 낼 것 같지만은 사실 그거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아, 깡통 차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아, 주식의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교육받은 거 그거기 때문에 네, 그대로 하면 여러분들은 주식에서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만에 하나 성공을 못해도 큰 실패할 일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봐서 알잖아요. 봐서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한 종목이 네, 손실은 별로 안 주잖아요. 손실은 기다리면 결국에는 큰 대박이 나고, 네, 어떤 종목이 다 증명을 했잖아요. 결국에는 엔진 능률 얼마나 안 갔습니까? 이 종목도 증거를 보이잖아요. 더블 이상 벌써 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여러분들한테 네, 그런 소리를 들었을 때는 네, 엄청나게 네, 심적으로 네, 아주 어, 충격이 컸습니다. 네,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진짜 전문가는 네, 찾기 힘들으니까 전문가 잘 보고 여러분들이 주-, 배우시고, 특히 주린이들은 주식은 쉽게 배우고 쉽게 해야 돼요. 네, 여러분들이 책을 여러 권 보고 한다고 주식을 금방 뭐 알 수는 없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 분명히 얘기하지만 서점에 있는 주식책은 열 권에 아홉 권은 네, 진짜 고수가 쓴 책이 아니라고 보면 돼요. 네, 쉽게 얘기해서 중고수, 네, 중고수가 쓴 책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제대로 된 아, 투자 방법이 아닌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책을 봐도 수익을 못 내는 겁니다. 네, 어떤 분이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백 권을 봤는데도 수익이 안 난대요. 백 권이. 그래서 제가 아, 주식책이 백 권이 있냐 했더니 종류가 백 권이 있답니다. 네. 아, 그런 식으로 책을 많이 봐도 네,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그만큼 제대로 된 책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주식책을 볼 때는 월가의 영웅이 쓴 책을 봐라. 네, 워런 버핏이나 네, 피터 린치, 조지 소로스가 쓰신 분이 쓴 책을 보라고 했어요. 일반 개미들이 쓴 책을 보지 말고. 그런 책을 볼 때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겠죠. 네, 제가 그동안 방송한 모든 내용이 아, 그 책 안에 있다고 아, 교육 받으신 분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 책을 읽으신 분이 아, 이음 선생님 말하고 똑같은 내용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은 아, 그런 책은 보면은 네, 도움이 됩니다. 제가 책 소개까지 해줬잖아요. 네, 그런 책을 읽어야지. 네, 여러분들은 아, 고수가 아닌 네, 아, 일반 개미들이 쓴 책을 보면은 안 됩니다. 물론 뭐 서점에도 제대로 된 책이 있긴 있어요. 그만큼 고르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볼 줄 몰라서 그렇지 제대로 봐가지고 네, 제대로 된 책을 잘 골라서 보면 도움이 네, 아, 되긴 됩니다. 그렇지만은 그렇지 않은 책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책을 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한테 아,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다음 돌아오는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에 여러분들 마지막 오프라인 교육이니까 아, 그 이번에 마지막 네, 교육을 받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고 어, 또 언제 할지 몰라요. 또 여러분들한테 그 뭐 요청이 또 옛날 마냥 엄청나게 온다면 언제 또 뭐 할 수도 있겠지만은 현재로서는 네, 아, 올 삼월 삼월 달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네, 이번 주 어, 주말은 좀 편히 좀 쉬고 싶네요. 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어, 뭐 일요일 날 봐가지고 네, 방송할 게 생각이 나면은 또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네, 이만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